오늘 덜 <laughs> 이게? <laughs> 야씨, 불닭볶음면 3개인데 지금, 어? 이게 덜 극한 먹방이야? 지금? 어쨌든 오늘 원래는 그 연봉이 형님이 햄버거를 쏘아주시려고 했는데 맥도날드 쿠폰이 기프티콘이 존재하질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불닭볶음면을 3개를 통 크게, 예, 그거랑 요거 목마를 때 마시라고 <laughs> 아카페라를 빙글에서 나온 거를 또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는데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오늘 불닭볶음면 먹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한 거는 3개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다 먹자는 걸로 앞전에 저 이제 준비했던 냄비 준비가 돼 있고요. 요거는 지금 물에 다 지금 다 데펴가지고, 예, 좀 면 상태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진짜 많다. <laughs> 흡사 앞전에 먹던 비빔국수와 거의 비슷한 양의 양이 아닌가. <laughs> 세 개를 엄청 많네. 그래서 어쨌든 소스. 그때는 KFO 특제 소스였지만 오늘은 화끈화끈한 불닭볶음면 소스, 오리지널 소스. 비제는 먹방하려고 멘트 띄고 있는데 채팅창에서는 <laughs> 링크 알려달라고, 건프라 링크 알려달라고 하고 있네요. 협조 좀. 먹방할 땐 먹방에 집중. 간만에 겁나 매운 거 먹. 시청자도 얼마 안 계셔가지고 집중하라고 하기도 애매하죠. 이런 건 깔끔하게 이렇게 입으로 뜯는 거예요. 그런 거지 뭐. 뭐 있겠어.
쇽. 그리고 플레이크를 또 3개 이런 식으로. 저 죄송한데 부탁이 있는데. 아, 그랬어? 아, 몰라. 여기에 저기 저 먹고 남은 그 저 된다면 나 이거 해도 돼? 삼각김밥. 오늘 편의점 알바 끝나고 유통기간 지나서 가고. 오늘 유통기한은 2016년도 07월, 7월 3일 10시까지인데 지금 시간은 4시 4일 새벽 2시거든요. 유통기간. 여러분들은 예, 유통기간을 철저히 지켜서 드시고요. 예. <laughs> 유통기간 이것도 또 인증해야죠. 이거고요. 예, 지금 나온 날짜는 요것도 인증을 해야 돼. 여러분들한테 인증을 해야죠. 여기. 월요일입니다. 7월 4일이고요. 2시를 향해 가는 이 순간에 혹시 요거 넣어서 섞어서 먹어도 되나? 섞어도 돼? 섞어도 돼? 이거 섞어도 되는 거야? 섞을게. 섞어줘야죠. 예, 이런 것도 섞어주는 센스. 섞어줘야 돼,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중간에? 이미. 김은 좀 눅눅해졌기 때문에 버려도 돼. 김은 좀 눅눅해졌기 때문에 김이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는. 그 밥이랑 밥에 그 밥과 이런 희석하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희석하기 없겠다고? 희석이 안 될 텐데. <laughs> 아, 희석을 제가 맘대로 한다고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해볼게요.
그치, 밥 넣으면 희석되긴 해. 밥 넣으면 희석되죠. 보고 계시죠? 아, 치즈가 없다. 아, 치즈가 없네. 아, 아쉽네. 아, 치즈가 없어. 크, 비주얼 보소. 야, 비주얼. 비주얼 대박이네. 야, 밑골 질이고요. 예. 크, 비주얼적으로다가 한번 비춰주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 섞었어, 안 섞었어. 걱정하지 마. 예, 안 섞었어요, 안 섞었어. 야, 요거 지리거든요. 안 섞었어요. 예, 저도 알아요. 이게 섞으면 맛, 매운 뭐, 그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매운맛이 없어지거든요. 형님, 안 섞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 정도는 아니죠, 제가 또 형님. 잘 먹겠습니다. 오늘 또 이게 또 이렇게 일용한 양식을 이게 싸주시고 <laughs> 먹고 내일 피똥 싸라고. <laughs> 일용한 내일 먹고 피똥 싸라고 일용한 양식을 주신 연봉킹 형님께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한 숟가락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잘 먹을게요. 아, 간만에 먹었는데 매워. 아, 벌써 와. 아, 맛있네. 아. 녹았어. 녹하고 있어. 커피. 연봉형님 왜 말이 없으세요? 말씀 안 하시니까 제가 말 실수한 것 같잖아요. <laughs> 형님. 불안하게 왜 <laughs> 채팅을 안 하세요? 아, 제가 말 실수한 것 같은데. 어떡하지? 네, 일단 먹어야 되니까. 아, 맛있네. 그랬어요, 형님? 아, 죄송해요. 제가 말 실수한 것 같아가지고 괜히 또 이렇게 좀 그랬네요. 반말한 것 같아가지고. 아, 맛있어, 맛있어.
예, 나는 내 입으로 내가 맛있어 맛있어 하고 있잖아. 근데 속에서는 뭐라 그러는지 알아? 소리 내에서는 이게 맛있어 맛있어 하고 있는데 내에서는 그래. <laughs> 살쪄 살쪄. <laughs> 유튜버를, 아니, 유튜브래. 아, 미안. 아, 이거 미안해. 유튜버분들? 아니, 괜찮아. <laughs> 그냥 매워, 매워, 혀가 그래. 혀가 그래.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삐! <laughs> 삐! 레드선! 매워서 그래, 매워서. <coughs> 매워서 그래. 아, 매워서. 얘 왜 양이 안 주냐? <laughs> 얘 왜 양이 안 줄어? 계속 제자리야. 이쯤에서 요거 한번, 요거 한번 이렇게 희석 아니고요. 요거 한번, 같이 한번. 섞어볼까? 섞는 것보다는 이제 같이 먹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너구리 라면이 어서 오시고요. 여러분 지금 불쌍하게 불닭볶음면을 먹고 계시는, 아, 먹고 계시는, 먹고 있는 카스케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그런가? 아, 몰라. 그냥 먹어.
샘님 어서오시고요. 이거요? 아, 이거 부분 빼놨어요. 이것도 빠져가지고. 요거 귀 있는 부분 빼놨어요. 본래 직업이요? BJ인데요? 지금 여러분이 불쌍하게 불닭볶음면 먹고 계시는, 먹고 있는 BJ 직업이, BJ가 직업이에요. 아. 예, 얼굴은 그냥 애기가 맞아요. 아. 아. 오. 아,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그냥 보여드리고. 잡사봐. 좀 남았어. 잡사봐. 왜 잡수질 못해? <laughs> 브라마대 조림이 도색해서 판매를 안 하시나요? 안 사가요? <laughs> 제발 사갔으면 좋겠어요. 안 사가요, 아무도. 안 사가요. 제발 좀 사가시면 안 될까요? 비싸게 쳐드릴게. <laughs> 비싸게 쳐드릴게. 어떻게 사가시면 안 되나? <laughs> 예, 나가요. 응, 안 팔아. <laughs> 예, 나가요. 시력 좋으시면 2억 5천원 한번 올려보세요. 시력이 안 좋아서요. <laughs> 뭐로 70%예요? 이 녀석. 필더브러라죠. 네, 치우고 보여드리면 되나? 얘로 나갈 건데요. 얘로 디오라마에서 나갈 건데요.
보여드렸잖아요. 피지라 커요. 카메라에 다 은근히 안 들어가요. 피지인데요? 형님, 그 삼각김밥도 빨리 상하는 게 있고요. 빨리 안 상하는 게 있네요. 죄송한데 욕하셨으니까 벙어리 드릴게요. 또 욕해봐요. 계속해봐요. 잘 만들었다고 하면 되지 뭐 미친 나오고 막. 금수저야? 이거 시청자분들이 사준 거예요. 뭔 소리예요? 제 돈 주고 산 거 아니에요. 시청자들 병풍으로 산 건데. 피씨요? 아니, 피지요? 예, 25만원. 그때 이거 3,000개가 터져가지고 별풍선. 그래서 샀는데요. 잠깐만, 내가 이걸 왜, 아우, 내가 정신이 없다. 뭐 너무 매운 거 먹어가지고. 어쨌든 싹 다 비웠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오늘 연복이님, 양님이 협찬, 해주, 불닭볶음면, 세 개를 <laughs> 먹방하는 시간을 매워. <laughs> 해보도록 해봤습니다. <laughs> 아, 매워. 아, 진짜.
아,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먹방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아, 매워.